안녕하세요. 더셈의 필라테스 강사 한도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앞에 보여드렸던 바렐 동작을 매트 위에서 폼롤러를 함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폼롤러를 몸의 앞에다 두고 두 무릎을 그 위에 올려주세요. 두 손은 어깨 너비 정도로 넓혀주세요. 발끝은 바닥을 찍어주시고 두 무릎이 고정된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턱끝을 당겨내시고 왼손을 천천히 천장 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바닥에 있는 손바닥으로 가슴을 더 밀어 올린다는 느낌, 왼손과 오른손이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 유지하시고 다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후, 복부를 당겨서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고정시킨 상태로 가슴만 돌려주세요. 마지막 한 번 더 후, 밀어내실 때 어깨나 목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고 다시 돌아와서 반대 방향으로 가볼게요. 오른손 천천히 천장 쪽으로 멀리 찔러주시고 다시 돌아왔다가 손을 보내셨을 때 폼롤러를 눌러대는 두 무릎의 힘이 균등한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 가슴을 최대한 돌려내실 때 뒤쪽에 등 근육까지 함께 조여주세요. 다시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하복부 동작까지 연결해 볼게요. 발끝을 바닥에서부터 들어 올리실 거고요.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도 함께 유지해 주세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후 당겨오면서 폼롤러를 발목 쪽으로 굴려주실 거예요. 다시 무릎 쪽으로 굴리셨다가 복부 힘으로 후 무릎을 가져온다는 생각, 다시 후 내 허리가 너무 과하게 말리거나 꺾이지 않게끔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어깨가 손목보다 더 앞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유지해주시고 얼굴이 떨어지지 않게 턱끝은 계속 목젖 쪽으로 당겨주시는 상태를 유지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발끝을 바닥에 내려놓고 엉덩이를 뒤로 보내서 애기 자세로 쉬어주실 거예요. 양손은 매트 앞쪽으로 걸어가셔서 가슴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 긴장됐던 허리 근육과 가슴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천천히 꼬리뼈부터 말아서 둥그렇게 올라와 주실 거고요. 이제는 폼롤러를 앞쪽으로 굴려내셔서 엉덩이 대고 매트 위에 앉아주세요. 두 발바닥은 폼롤러의 골반 너비 정도로 넓혀 올려주실 거고요. 양손은 바닥 쪽을 뒤로 멀리 짚어주세요. 손바닥 사이가 너무 좁지 않게끔 어깨보단 넓게 밀어내는 힘을 사용하셔서 가슴을 들어 올리실 거고요. 발바닥도 폼롤러를 밀어내셔서 골반 앞쪽을 팽팽하게 펴주세요.
다시 살짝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떨어뜨렸다가 내쉰 호흡에 엉덩이 힘으로 골반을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내쉬면서 복부 납작하게 조여주시고요. 엉덩이를 들어 올리실 때 가슴이 말리지 않게 손바닥도 밀어내는 힘을 함께 사용해주세요. 목이 아프신 분들은 고개를 젖히지 마시고 시선은 정면으로 고정해주세요. 이 자세가 가능하시다면 이번에 한 다리씩 one leg으로 들어볼게요. 오른다리 무릎 구부려서 발끝을 천장으로 찌르듯이 무릎을 펴냈다가 다시 무릎 구부려 바닥에 내려놓고 한쪽 다리를 들 때 버티고 있는 반대다리 엉덩이 힘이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 다리 들 때 골반 평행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시고 가슴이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앞쪽 가슴을 넓게 열어준 상태를 유지합니다. 바닥에 엉덩이 내려놓고 마무리하시고요. 스트레칭까지 한번 가볼게요. 왼쪽 다리 무릎 구부려서 발바닥을 오른다리 안쪽 허벅지에 붙여주시고 양손은 손 멀리 뻗어내셔서 폼롤러를 양쪽 어깨 너비 정도로 짚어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상체까지 숙여주시고 이 자세가 힘드신 분들은 상체 숙이지 말고 손끝으로 폼롤러를 아랫방향으로 눌러내셔서 키만 더 커진다는 생각으로 버텨주세요. 발끝 당겨내셔서 다리 뒤쪽까지 늘려주시고 반대쪽 왼다리 올려놓고 오른다리 무릎 구부려주세요. 양쪽 골반 밸런스 맞게 유지하면서 상체 숙여서 뒤쪽 근육을 한 번 더 늘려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다리 가져와서 마무리할게요.